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모든 이의 캠핑장이고요. 오늘은 또 매니아님과 한상 가득 차렸습니다. 와, 다이 전체의 색감이 밝게 이렇게 보일 정도로 물도 너무 잘 들었고요. 군생들이 많고요. 항상 그 작품 같은 아이들 많이 내주시는 분입니다. 자, 오늘도 멋진 아이들 많이 준비했고요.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1번 로라클론이고요. 93,000원입니다. 요거는 한몸 군생이고요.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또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돌려가면서 보겠습니다. 자, 색감도 다 예쁘고요. 자구도 엄청 많이 달았고 화분도 큰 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크기 보시면 엄청 차이가 많이 나지요. 요거 16도 군생으로 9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번 금왕성 대품이고요. 63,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한번 보세요. 앞에 큰 얼굴이 있고요. 가장자리에 빨갛게 벨벳처럼 보송보송 솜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목대가 쭉쭉 뻗으면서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꽃몽우리 한번 보세요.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꽃대를 다 머금고 있습니다. 자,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큰 아이고요. 자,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3번 홍매화 철화풀린 아이고요. 요거는 108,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참 많고요. 전체가 오렌지 색감이면서 잎장 끝에 빨간색을 좀 보여주고요. 약간의 철화도 조금 남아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토마루분입니다. 토마루분이 이 정도 크기면 화분 가격이 있는 아이죠. 거기다가 홍매화 대품 얹어놓고, 자, 요거 108,000원, 이 정도면 요것도 착한 가격입니다. 4번 벤바디스고요. 78,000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전체 두수만 해도 한 15두가 넘는 아이고요. 하나하나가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죠. 와, 한몸 군생으로 너무 멋지네요. 자, 크기도 큰 사각 선이분에 담아놓고 이렇게 풍성한 아이 78,000원 나왔습니다. 완전 작품이지요. 자, 이렇게 멋집니다. 그 다음 5번 원종 엘리자베스고요. 97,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전체가 한 9도 되는 것 같네요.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건 또 화분이 이렇게 크기가 많이 큽니다. 락분에 담아놓고 97,000원입니다. 그 다음 6번 레티지아고요. 38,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많고요. 잎장 위에는 다 빨간색을 골고루 잘 올렸습니다. 자, 빼곡히 얼굴을 내밀고 있으면서 또 화분은 서인경분이고요. 요거 화분값이 좀 있는 아이죠.
그 다음 7번 라자가고요. 87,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도 주변에 자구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체가 10도 되겠네요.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 핑크를 다 잘 올렸고 참 수형도 예쁜 모습이고요. 거기다가 화분이 또 범범 화분, 요건 화분도 또 가격이 나가는 아이고요. 자, 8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8번 가르시아 군생이고요. 38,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얼굴이 엄청 크게 생겼고요. 이쪽에 또 자구가 있고 또 이쪽 옆에도 자구가 있습니다. 손톱 쪽에는 검붉게 진하게 색감 올려주고요. 또 가르시아도 한때 꽤나 가격이 나갔던 아이인데 이렇게 큰 아이 삼두군생의 가격 좋습니다. 거기다가 화분까지 이렇게 담아서 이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가격 참 좋지요. 그 다음 9번 엘라조고요. 25,000원입니다. 이런 이름 전 처음 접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크기가 크고요. 자, 안쪽에는 진한 핑크로 다 보이고요. 바깥쪽은 붉은색 가지고 있고요. 잎장이 좀 길쭉하면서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습니다. 그 다음 10번 수연 군생이고요. 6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두수 많지요. 요것도 색감을 다 예쁘게 올렸고요. 꽃이 다 핀 것처럼 이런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목대도 목재라 다 돼 있고요. 그리고 화분은 예운분 이렇게 큰 분에 담아놨습니다. 자, 62,000원이고요. 그 다음 11번 러브철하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요건 밥이 아주 많습니다. 자, 목재라 다 돼 있고 잎장 끝에 핑크를 다 달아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쫌쫌한 잎장으로 돼 있고 화분하고 이만큼 해서 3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2번 크림베리고요. 46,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한 10도는 넘을 것 같습니다. 자, 은은한 살구빛 다 가지고 있고요. 분도 바르고 있으면서 색감이 참 예쁜 아이네요. 그리고 또 화분이 서인경분이고요. 요거 46,000원입니다. 그 다음 13번 라임앤 크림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참 예쁘게 생겼네요. 전체가 다 살구빛, 오렌지빛 있는데 여기 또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보이고요. 가운데 목대는 조금 굵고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았지요. 와, 이렇게 예쁩니다. 자, 사각분에 담아놓고 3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4번 토스카넬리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봐주시고요. 자, 손톱 한번 보세요. 와, 손톱이 멋진 아이죠. 아주 길게 길렀습니다. 자, 요거는 토분에 담아놨고요. 14,000원입니다. 15번 샤넬 뮤즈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안쪽에는 붉은 빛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네요. 자, 잎장마다 색감은 많이 올렸습니다. 이쪽은 뭐 자구가 나오다가 한 건지 아니면 꽃대를 자른 건지 이런 모습이고요. 자, 토분에 담아놓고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16번 아르제고요. 31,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많지요. 자, 잎장 전체 색감을 보시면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 자, 약간 맑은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잎장 끝에는 핑크를 많이 먹어먹고 두수도 엄청 많은 아이죠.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31,000원이고요. 그 다음 17번 50영옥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 한 몸 군생이고요. 자, 여기 꽃이 피고 이제 살짝 지고 있는 중입니다. 자, 노란 꽃이 크게 폈지요. 자, 이렇게 둥근 화분에 꽉 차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18번 로우철화 풀린 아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핑크빛 다 잘 올렸지요. 자, 둥근 분에 얼굴 꽉 채워주고요. 트인 분에 담고 요거 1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9번 온슬로우고요. 21,000원입니다. 저쪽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 또 작은 얼굴 3개 해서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와, 온슬로우 색감 보세요. 전체가 핑크로 너무 예쁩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21,000원입니다. 그 다음 20번 캐비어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또 속에도 여기 보시면 속에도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나오고요. 뽀얀 분에 색감도 많이 올렸습니다. 자, 요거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21번 데비철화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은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전체가 분 바르고 약간 보라 핑크 그런 느낌이지요. 자, 인동분에 담아놨습니다. 43,000원이고요. 그 다음 22번 프랭크 뭉크고요. 19,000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얼굴 크고 좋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자, 색감이 환상적이지요. 자, 요건 한 15cm 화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3번 엘라고요. 13,000원입니다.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요것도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잎장 끝에 빨간색을 다 골고루 올려주고요. 가장자리가 아주 예리하게 뾰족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색감 좋지요. 13,000원입니다. 그 다음 24번 자태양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 이렇게 예쁜 색감 보여지고요. 자, 여기 6두에 이 정도면 가격 좋습니다. 거기다 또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자, 화분 가격도 있는데 요거 43,000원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 25번 아이보리고요. 41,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전체가 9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이보리가 생각보다 좀 까다롭던데 잘 키우셨네요. 잎장 통통하면서 노란 색감 보여주고요. 자, 두수는 9도로 되어 있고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전체 가격이 41,000원입니다.
그 다음 26번 블루엘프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지요. 자, 안쪽에는 목대가 목질화 되어 있고요. 잎장 끝에 빨간 색감을 예쁘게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27번 꽃대목 철화고요. 36,000원입니다. 이쪽 생얼이 하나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철화가 좀 쫌쫌이 엮여 있지요. 자, 잎장은 약간 가늘고 길게 이렇게 뻗어 있고요. 속 잎장은 아주 짧게 색감 잘 올렸습니다. 요거 예운분 36,000원입니다. 그 다음 28번 라울금이고요. 46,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잎장마다 금기는 골고루 다 들어있네요. 자, 요거 마리분에 담아놨고요. 46,000원입니다. 그 다음 29번 흑사금이고요. 47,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금기 골고루 들어있고 가장자리 핑크 다 들어갔지요. 그리고 또 화분이 예쁜 마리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47,000원입니다. 30번 여기는 레드탑 철화 들어가 있고요. 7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이쪽으로는 생얼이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뒤쪽으로는 철화가 쭉 엮여 있고요. 잎장 끝에 빨간 색감이 또 너무 예쁘고요. 거기다가 화분은 또 요거 작가 화분이라고 하네요. 자, 화분도 특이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거기다가 수형도 딱 어울리는 요런 아이 들어갔네요. 와, 멋집니다. 요거 73,000원입니다. 그 다음 31번 샹그릴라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여기 목대가 길게 3개가 바깥으로 좀 나와 있고요. 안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오렌지색 다 올려주고요. 자, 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2번 홍매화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한 8두는 될 것 같네요. 와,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진하게 색감 다 올렸네요. 자, 작은 분에서 이런 사각분에서 너무 예쁜 모습이지요. 23,000원입니다. 그 다음 33번 미인경이고요. 31,000원입니다. 여기는 큰 얼굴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연두빛이 아주 환한 빛이고요. 가장자리에 붉은빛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화분은 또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요거 화분값하고 보시면 요것도 착합니다. 31,000원이고요. 그 다음 34번 슈가베이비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색감 다 잘 올랐고요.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 예운분에 담아놓고 35,000원입니다. 그 다음 35번 매직잼 골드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위쪽에는 노랗게 색감 다 들어갔고요. 아래쪽엔 빨갛죠. 한 10두가 넘는 아이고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6번 핑크 프리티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엄청 많네요. 큰 얼굴들이 많이 담겨 있고요. 와, 여기 군데군데 피멍 든 거 보세요. 난리 났습니다. 자, 화분 전체를 꽉 덮어주는 그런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29,000원이고요. 37번 로우 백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자, 안쪽에 녹빛이 조금씩 보이고요. 전체가 다 핑크로 아주 진하게 색감을 잘 올렸습니다. 자, 금기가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35,000원입니다. 그 다음 38번 아메치스 군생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두수도 엄청 많고요. 와, 요것도 아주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잎장 동글동글하고 핑크빛 보랏빛 들어가고요. 너무 예쁘죠? 아주 알사탕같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맺혔습니다. 자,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 그 다음 39번 집시군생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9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잎장마다 핑크빛을 다 잘 올렸지요. 자, 화분에 꽉 차게 얼굴을 달아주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28,000원입니다. 그 다음 40번 비취백봉이고요. 27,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도 하나 있고요. 아래쪽에 조금 작은 얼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거 사각 예온분에 담아놓고 27,000원 나왔습니다. 거의 뭐 화분값이지 않나 싶네요. 그 다음 41번 오팔리나 백금이고요. 37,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체가 뽀얗고요. 아래쪽은 금기가 노랗고 이쪽은 또 핑크로 보입니다. 자, 화분은 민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2번 백봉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쪽 위쪽에 큰 얼굴 두 개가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얼굴 또 두 개 나옵니다. 자, 화분은 이런 둥근 물에 담아놨습니다. 15,000원이고요. 그 다음 43번 집시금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좀 쭉쭉 올라갔지요. 그리고 잎장마다 색감은 진한 핑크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금기 골고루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약간 적화분 같습니다. 자, 약간 물조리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연밥, 연잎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 44번 퍼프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여기 위쪽에 큰 얼굴 있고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 아주 형광빛으로 색감을 보여주고요. 테두리에 또 핑크 라인이 들어갔지요. 자, 화분은 키가 약간 높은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10,000원입니다. 그 다음 45번 미니벨이고요. 8,000원입니다. 여기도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핑크빛 진하게 다 올렸지요. 이런 작은 분에 담아놓고 요거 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6번 비앙카고요. 12,000원입니다. 뽀얀 분 다 발랐지요. 전체가 다 핑크빛이고요. 그리고 또 화분에는 이렇게 꽃장식이 있고요. 요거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7번 파랑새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뽀얗게 분을 바르고 전체가 핑크빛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크기 이렇게 종이컵 놓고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얼굴 이 정도로 좋습니다. 자, 색감도 너무 예쁘지요? 요거 13,000원입니다. 그 다음 48번 목은 뷰티고요. 13,000원입니다. 자, 꽃대를 3개 머금었습니다. 자, 입장은 뽀얗고요. 요거 이제 꽃 피기를 기다려 보시고요. 자, 요거 13,000원이고요. 그 다음 49번 사과꽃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한 6두, 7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장 끝에는 빨간 색감을 보여주고 있지요. 자, 근데 요거는 또 공방 화분입니다. 요거 화분 가격이 좀 있는 아이인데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50번 미나고요. 10,000원입니다. 요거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은 다 잘 올랐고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51번 큐티핑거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5도 되는 것 같지요. 요것도 분바르고 다 핑크빛 올랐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이렇게 해서 12,000원이고요. 그 다음 52번 발디고요. 10,000원입니다. 자, 두수는 한 13도 정도 될 것 같네요. 아래쪽에는 오렌지빛이 들어가고요. 위쪽에는 연한 핑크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3번 블루스프라이즈 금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요거 색감이 참 예쁩니다. 자, 전체가 분을 다 바르고 있고 가장자리에 또 핑크로 요렇게 금기가 잘 드러나고요. 자, 토분에 담아놓고 요거 10,000원입니다. 그 다음 54번 딥레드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와, 요 아이도 색감 보세요. 멋지죠? 어떻게 이렇게 파랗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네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16,000원이고요. 그 다음 55번 레드 노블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참 예쁜 아이네요. 전체가 10도 되고요. 물을 빨갛게 예쁘게 다 올렸습니다. 와, 너무 색감 잘 올랐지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28,000원입니다. 그 다음 56번 수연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10도 되겠습니다. 한 11도 정도까지 되겠네요. 자, 요것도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고요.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을 좀 더 진하게 보여줍니다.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놓고 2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7번 핑클룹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6도로 보이네요. 와, 요것도 색감을 너무 잘 올렸죠. 전체가 좀 빨갛게 무슨 열매가 익은 거 하듯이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18,000원입니다.
58번 아이시 그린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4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 요거 뽀얀 분바르고 잎장도 통통하고요. 아래쪽에는 살짝 붉은기 있고요. 참 예쁘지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59번 벤바디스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15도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얼마나 묵었는지 색감 보세요. 멋지죠? 와, 요렇게 예쁘네요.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28,000원입니다. 그 다음 60번 라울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키 큰 아이가 몇 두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 요것도 잎장 끝에는 색감을 많이 올렸죠. 자, 여기 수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61번 파스텔 철화고요. 27,000원입니다. 이쪽에 앞에 생얼이 좀 보이고요. 이쪽으로 철화 들어갔습니다. 와, 요것도 은은하니 다 살구빛 들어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강렬하지 않으면서도 너무 예쁘네요. 자, 요거 예온분에 담아놓고 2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2번 라디칸스고요. 11,000원입니다. 자, 작은 잎장들이 밑에 초록으로 있지요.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좀 올려주고 있고 아주 작은 꽃대들을 고개 쏙 내밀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11,000원입니다. 그 다음 63번 프리티고요. 11,000원입니다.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합식이라고 봐야겠지요. 자, 위쪽에 보시면 붉은빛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요. 와, 아주 달달 잘 묵었습니다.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지요. 그 다음 64번, 자, 여기는 긴 분에 합식해 놓은 아이고요. 자, 에케문스톤이 있고요. 자, 요쪽 에케문스톤, 요쪽 끝에 에케문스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또 몽블랑이 3도로 이렇게 자리하고요. 손톱 부분에 진하게 색감 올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또 화분은 홍조분 같네요. 자, 이렇게 요거 화분값만 해도 한 25,000원 이상은 할 것 같은데 요렇게 식물을 다 얹어 놓고 39,000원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 아주 무겁고 아주 여기 몽블랑이 너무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지요. 자, 크기 보시고요. 39,000원입니다. 그 다음 65번 올리비아고요. 23,000원입니다. 여기 두수가 많습니다. 자, 여기 잎장 끝에 붉은빛 조금씩은 다 가지고 있고요. 자, 둥근 부분에 얼굴을 꽉 채워주고요. 자, 화분 크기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이제 66번부터는 모둠 세트를 준비했고요. 착한 가격이니까 보시고 찜하시기 바랍니다. 자, 66번 5종 세트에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오팔리나가 들어가 있고요. 자, 잎꽂이를 키워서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분은 서인경분이고요. 그 다음 레드글로우가 들어가 있고요. 또 꽃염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로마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핑크 용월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5종 요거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67번 여기도 5종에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라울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러블리 로즈가 4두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또 탈론이 예쁜 색으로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풀분이고요. 그 다음에 나나캔 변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색감 예쁘지요? 자, 요렇게 5종입니다. 요거 67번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68번, 자, 용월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가 한 6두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로얄 에보니, 요거는 풀분에 있습니다. 색감 잘 올렸고요. 크리스마스가 3두고요. 그 다음에 앙팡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TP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5종, 요거 68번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69번, 자, 여러 아이 합식해 놓은 거 있습니다. 자, 러블리 로즈도 있고 스노바니도 있고요. 자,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염좌금이 있고요. 원종복랑금이 있고요. 오팔리나, 그 다음 SP까지 요렇게 5종입니다. 여기는 전체가 다 화분에 담겨진 아이들이고요. 자, 요거 69번 18,000원입니다. 그 다음 70번, 또 여기 합식한 아이가 있습니다. 온슬로도 있고 TP, 블루엘프 뭐 5개 있네요. 자, 요렇게 한가득 담긴 아이가 있고, 또 플라리 하트가 있고요. 그 다음 상부련 색감 예쁘게 들어갔지요. 원종 복랑금이 있고요. 그 다음 블루엘프가 있습니다. 요렇게 5종입니다. 요거 70번 18,000원이고요. 그 다음 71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러블리 로즈가 들어가 있고요. 하나에는 키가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 키가 크네요. 그리고 요거는 블루엘프 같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공작새 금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 하나만 해도 10,000원 하는 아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로사로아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둘 다 희화분, 또 화분 가격이 조금 있죠. 그리고 여기 사각분의 작은 아이까지 요거는 또 3종에 29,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화분 가격이 좀 있는 아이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